칠백오십팔 번 문제입니다. 천이백 미터 떨어진 두 지점에서 창민이와 현우가 동시에 출발하여 마주보고 걷다가 십 분 만에 만났다고 해요. 창민이가 삼백육십 미터를 걷는 동안 현우는 백이십 미터를 걸었다고 할 때 창민이가 일 분 동안 걸은 거리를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 안에는 속력이 없습니다. 괄호에서 뭐라고 하냐면 창민이와 현우는 일정한 속력으로 걷는데요. 근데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창민이가 일 분 동안 걸은 거리를 구해보려면 속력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속력을 미지수로 놔줄 가능성이 아주 커요. 자, 이렇게 또 선을 그어놓고 우리 단서 체크해 볼게요. 자, 창민이가 여기서 출발을 할 거고 현우가 여기서 출발할 겁니다. 마주보고 걷는다고 했어요. 뭐 한 요 정도에서 만났다라고 하면요. 자, 우선은 이 둘 사이에 천이백 미터 떨어져 있다고 했으니까 이 거리가 천이백 미터가 된다. 하나 써주시고요. 그 다음 방향은 마주보고 걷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여기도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일단 속력이 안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속력을 미지수로 놔줄 겁니다. 창민이의 속력을 이만큼, 자, 얘를 X로 쓸게요. 그리고 우리 미터니까 분속으로 써줘야겠죠? 분속 X 미터. 자, 그 다음 현우의 속력을 분속 Y 미터. 그 다음에 거리가 얘네 둘이 더하면 천이백 미터가 된다. 요거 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거리 공식을 이용해 줄 거고, 자, 또 시간이 어디 있나 봤더니 여기 있어요. 시간을 아예 알려줬습니다. 자, 얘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동시에 출발했고 같은 지점에서 만났으니까 창민이와 현우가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은요, 둘 다 똑같을 거예요. 창민이도 여기까지 가는데 십 분이 걸렸을 거고, 그 다음에 현우도 십 분이 걸렸을 거예요. 됐죠? 우리 거리 어떻게 구하죠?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연립 방정식을 세워볼 건데, 자, 첫 번째, 얘네들이 곱하면 이동한 거리잖아요. 십 엑스 더하기, 자, 여기도 둘이 곱해주면 십 와이. 자, 요렇게 하면 뭐 나와요? 천이백 미터가 나와야 되죠. 자, 요렇게. 이거 십으로 다 약분하면요, x 플러스 y가 백이십이랑 같아요. x 플러스 y는 백이십. 그리고 또 하나의 식을 만들어줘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창민이가 삼백육십 미터를 걷는 동안 현우는 백이십 미터를 걸었대요. 그럼 이 둘의 속력의 비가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? 그래서 얘는 비례식으로 x 대 y는 창민이의 속력 대 현우의 속력은 삼백육십 대 백이십이랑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우선 우변 약분할 수 있어요. 얘 약분하면 백이십으로 약분했을 때 삼 대 일이 될 거고, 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랑 같잖아요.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식은 x는 삼 와이랑 같습니다. 자, 요거 대입법 써주면 간단하죠? 삼 와이를 x자리에 대입해주면 사 와이가 백이십이 될 거고, 자, y가 먼저 나와요. y는 삼십. 자, 그럼 x는 얼마? x는 둘이 더해서 백이십이 나와야 되니까 구십이 됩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원하는 거는 창민이가 일 분 동안 걸은 거리예요. 이걸 다시 한번 표현해보면 우리 x는 창민이의 속력이잖아요. 창민이의 속력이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 분속, 분속 구십 미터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얘기는 창민이는 일 분에 구십 미터를 간다는 얘기죠. 그럼 이 문제의 정답도 구십 미터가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